안녕하세요. 광주광역시 금호동에 위치한 금호동물병원입니다. 매 수술마다 우리 강아지, 고양이에게 늘 최선을 다하고 진심 어린 마음으로 수술을 진행하지만 마취는 보다 예민하고 신중하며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취에 대하여 수술 전부터 수술 이후까지 걱정하시는 보호자분의 마음과 부담에 대해 충분히 공감합니다. 치과 특화 동물병원인 만큼 장시간 수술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 그에 맞는 보다 적합하고 안전한 호흡마취기를 도입했습니다. 새로 도입하게 된 마취기계에 대한 기능적인 면을 좀 더 세밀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동물용 호흡 마취기인 민드레이 베타파이브는 세계 최초로 브이에스 모드를 장착한 대학병원급에서 사용되는 동물 전용 마취기입니다. 민드레이 베타파이브는 체중이 아주 적게 나가는 초소형 동물도 안전하게 마취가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마취 중 무호흡을 자동으로 감지하여 호흡을 해주는 스마트한 기능까지 갖춰 마취에 대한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는 최첨단 마취 시스템의 장비입니다. 간혹 마취 도중에 자발호흡이 돌아와 호흡이 충돌하여 위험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베타파이브의 경우 인공호흡 모드를 통해 자발호흡이 돌아오더라도 호흡 충돌이 없이 호흡 마취가 유지되도록 하여 기존 마취보다 회복이 더욱 빠르고 안전합니다. 특징 및 장점을 요약하면 최소 호흡량으로 영 점 오 킬로그램의 초소형 동물도 마취가 가능하고 무호흡 시 자동 감지하여 자동으로 호흡을 하게 해주는 기능을 장착했고 자발호흡을 자동 감지하여 필요한 호흡량만 보조해주는 모드를 탑재하여 마취 중 호흡 충돌이 없어 안전하고 빠른 회복 유도가 가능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건강과 생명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는 동물병원이 되겠습니다.